한국인의 소울푸드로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 음식이 있습니다. 바로 라면입니다. 우리나라 국민 한 사람이 일 년 동안 소비하는 라면은 무려 칠십오 개로 일 인당 연간 라면 소비량 세계 일 위를 차지하고 있다고 합니다. 종류만 해도 이백 가지가 넘는 우리나라의 라면. 그 중에서도 어떤 라면이 가장 인기가 있는지 알아보기 위해 닐슨 코리아는 이천이십 년 삼 분기까지의 지역별 라면 매출을 집계했습니다. 전국 라면 점유율 오 위는 삼 점 구 퍼센트를 기록한 팔도 비빔면, 사 위는 사 점 사 퍼센트를 기록한 진라면 매운맛, 삼 위는 오 퍼센트를 기록한 안성탕면, 이 위는 칠 점 일 퍼센트를 기록한 짜파게티, 그리고 전국적으로 가장 높은 점유율을 얻은 일 위는 구 점 구 퍼센트를 기록한 신라면이었습니다. 그런데 지역에 따라서 인기 있는 라면의 순위가 다르다는 사실 아십니까? 이번 영상에서는 지도로 보는 전국 라면 인기 순위를 살펴보겠습니다. 첫 번째 알아볼 지역은 대한민국의 수도인 서울입니다. 삼 위는 사 점 오 퍼센트를 기록한 진라면 매운맛, 이 위는 육 점 구 퍼센트를 기록한 짜파게티, 일 위는 구 점 육 퍼센트를 기록한 신라면이 차지했습니다. 참고로 짜파게티는 작년 대비 점유율이 전국적으로 영 점 육 퍼센트 상승했는데 이는 봉준호 감독의 영화 기생충의 인기와 함께 동반 상승한 것으로 평가됩니다. 다음은 경기 지역입니다. 삼 위는 사 점 팔 퍼센트를 기록한 진라면 매운맛, 이 위는 칠 점 삼 퍼센트를 기록한 짜파게티, 일 위는 십일 퍼센트로 신라면이 차지했습니다. 역시 서울과 경기 지역의 입맛에는 큰 차이가 없는 것 같습니다. 다음은 조금 더 내려와서 충북 지역인데 충북 지역 역시 서울, 경기와 순위가 같았습니다. 삼 위는 사 점 육 퍼센트를 기록한 진라면 매운맛, 이 위는 칠 퍼센트를 기록한 짜파게티. 그런데 일 위를 차지한 신라면은 무려 십이 점 구 퍼센트의 점유율을 기록했습니다. 다음은 충남 지역인데 약간의 입맛 차이가 등장합니다. 삼 위는 사 점 삼 퍼센트를 기록한 육개장사발면, 이 위는 육 점 사 퍼센트를 기록한 짜파게티, 일 위는 십일 점 육 퍼센트를 기록한 신라면이 차지했습니다. 봉지라면 사이에서 유독 눈에 띄는 컵라면, 육개장사발면. 그런데 육개장 사발면이 순위에 오른 지역이 또 있습니다. 바로 강원 지역입니다. 삼 위는 오 퍼센트를 기록한 육개장사발면, 이 위는 육 점 칠 퍼센트를 기록한 짜파게티, 일 위는 십일 점 일 퍼센트를 기록한 신라면이 차지했습니다. 이 두 지역에서 육개장 사발면이 인기를 끈 이유는 아마도 군대와 관련된 지역이기 때문이란 분석이 있습니다. 실제로 강원도엔 많은 군부대가 밀집되어 있으며 충남 지역엔 육군본부와 육군훈련소가 위치하고 있는데 끓여먹을 환경이 아니라 손쉽게 먹을 수 있는 컵라면이 강세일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이제 더 내려가서 전북 지역입니다. 삼 위는 사 점 오 퍼센트를 기록한 삼양라면, 이 위는 육 점 육 퍼센트를 기록한 짜파게티, 일 위는 십일 점 육 퍼센트를 기록한 신라면이 차지했습니다. 전라도 지역에 와서 처음으로 삼양라면이 순위에 들어왔습니다. 재밌는 사실은 전남 지역에서도 이 순위가 유지됩니다. 전남 지역 삼 위는 오 점 육 퍼센트를 기록한 삼양라면, 이 위는 육 점 이 퍼센트를 기록한 짜파게티, 일 위는 팔 점 구 퍼센트를 기록한 신라면이 차지했습니다. 삼양라면은 특히 전라도에서 인기를 얻고 있다는 의미인데 상대적으로 매운맛의 강도가 낮은 삼양라면이 전라도의 다양한 젓갈들과 잘 어우러지는 특징 때문인 것으로 분석되고 있습니다. 그렇다면 경상도 지역은 어떨까? 경북 지역부터 확인해 보겠습니다. 삼 위는 육 점 육 퍼센트를 기록한 짜파게티, 이 위는 팔 점 오 퍼센트를 기록한 안성탕면, 일 위는 구 퍼센트를 기록한 신라면이 차지했습니다. 경상도 지역에 와서 처음으로 언급되었지만 꽤 높은 점유율을 기록한 안성탕면. 당연히 경남 지역에서도 그 인기는 유지됩니다. 삼 위는 칠 점 일 퍼센트를 기록한 짜파게티, 이 위는 칠 점 사 퍼센트를 기록한 신라면, 그리고 안성탕면은 구 점 삼 퍼센트를 기록하며 부동의 일 위일 줄 알았던 신라면을 제치며 일 위를 차지합니다. 부산에서도 마찬가지로 삼 위는 칠 점 삼 퍼센트를 기록한 짜파게티, 이 위는 팔 점 일 퍼센트를 기록한 신라면, 일 위는 팔 점 삼 퍼센트를 기록한 안성탕면이 차지하며 경상도 사람들이 특별히 안성탕면을 좋아한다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. 그런데 왜 경상도 사람들은 안성탕면을 유독 좋아하는 걸까? 경상도에는 전통적으로 콩을 이용한 음식 문화가 발달해 된장 양념을 선호하는 경향이 있습니다. 예를 들면 순대를 먹을 때 서울에서는 소금을 찍어 먹는 반면 경상도에서는 된장 베이스인 막장을 찍어 먹습니다. 안성탕면 역시 쇠고기 육수에 된장과 간장으로 맛을 냈기 때문에 아마도 경상도 사람들의 된장 양념 선호 경향에 잘 맞았을 것이라고 분석되고 있습니다. 지역적인 특성과 문화에 따라 달라지는 라면의 취향. 이상 지도로 보는 전국 라면 인기 순위였습니다.